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죄송하지만 제 자리 좀 잠깐 봐주실 수 있어요? 하는 표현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죄송하지만 제 자리 잠깐 봐주실 수 있나요? 하는 첫 번째 표현입니다. Could you save my seat? 자, could you 하면은 can you보다 좀 더 정중한 표현 되겠죠? 자, can you save my seat? 이라고도 쓸 수 있고요. 좀 더 정중하게 could you save my seat? 자, seat 하면은 무슨 뜻일까요? 좌석이란 뜻이죠. 자, 명사로 좌석. 자, save의 뜻은 되게 많아요. 여러분이 보편적으로 알고 계시는 구하다, 저축하다 라는 뜻도 있고요. 여기에서는 지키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 자리를 지켜주시겠습니까? Could you save my seat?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두 번째 표현이에요. Would you save my seat? 자, save my seat 똑같은데요. 앞에 조동사가 can you, could you, will you, would you. 그래서 will you보다 좀 더 정중하게 Would you save my seat? Would you save my seat? 이라고 했어요. 자, would you 하지 마시고요. Would 다음에 d 다음에 you가 오면 you 발음해서 Would you save my sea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세 번째 표현입니다. Do you mind saving my seat? 자, mind. 자, 무슨 뜻일까요? Mind 하면 뭐뭇을 꺼려하다예요. 자, 뒤에는 항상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뭐뭐 하는 것을 꺼리십니까? 할 때 do you mind 다음에 동사에다가 ing 쓰시면 돼요. 그래서 당신이 제 자리를 지켜주시는 것 꺼려하십니까? 할 때 do you mind saving my seat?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이거에 대한 대답이에요. 네, 잠깐 봐드릴게요. No, I don't mind. 라고 하셔야 돼요. Do you mind saving my seat? No, I don't mind. 자, 알아두시고요. 자, 네 번째 표현입니다. Would you mind if you save my seat? 자, would you mind? 꺼려하시겠습니까? If. 만약에 뭐뭐 한다면, 자, 당신이 제 자리를 잠깐 지켜봐 주신다면 당신은 꺼려하시겠습니까? 그 얘기는 뭐죠? 제 자리 잠깐만 봐주실 수 있나요? Would you mind if you save my seat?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하면서 연습해 볼게요. 제 자리 좀 잠깐 봐주실 수 있나요? 자, 뭐 마실 수 있습니까? Can you? 좀 정중하게. Could you save my seat? Could you save my seat? 자, will you? 뭐 해주실래요? 하는 거 정중하게 will you보다는 네, 그렇죠. Would you? Would라는 조동사 쓰시면 되겠어요. 발음 would you 되는 거 알아두시고요. Could you, would you. Would you save my seat? 자, 세 번째 표현이었어요. 뭐뭐 하는 거 꺼려 하시겠습니까? 뭐뭐 하는 거 꺼리십니까? 그래서 꺼려하다. M으로 시작하는 동사. 네, mind 있었죠? Do you mind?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ing를 꼭 쓰시는 거예요. Do you mind saving my seat? 자, 네 번째입니다. 자, 당신은 제가, 당신이 제 자리를 잠깐 봐주시는 것 꺼려하십니까? Would you mind if you save my seat? Would you mind if you save my seat? 자, 오늘 배웠던 표현이에요. 제 자리 좀 잠깐 봐주실 수 있나요? Could you save my seat? Do you mind saving my seat? Would you mind if you save my seat? 자, 이런 표현 꼭 기억했다가 한번 써보세요. 자, 오늘 배웠던 제 자리 좀 잠깐 봐주실 수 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오늘 배웠던 표현 한번 댓글로 달아봐 주세요. 그럼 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Bye!